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은 맥라렌의 차세대 하이 퍼포먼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아투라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해당 모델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글로벌 최초 공개되고 국내 고객 인도는 지난 유월부터 시작됐습니다. powertrain 구성과 콘셉트 측면에선 페라리 이구육 지티비와 여러모로 비교 가능할 것 같고요. 마침 지난 오월 이구육 지티비와 지티에스를 시승했으니 그때 경험을 떠올리며 시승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맥라렌 하면 에프원에 기반한 초경량 기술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해당 모델에도 다방면에 이런 초경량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powertrain은 신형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에 구십오 마력 전기 모터가 결합됐는데요. 흥미로운 부분은 엔진 레이아웃이 백이십 도 V앵글을 배열하고 더 낮은 위치의 엔진은 차량의 무게중심을 낮추고 압력 손실을 줄여 최상의 엔진 성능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아투라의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삼십 킬로미터에 이르고 엔진과 모터의 합산 최고 출력은 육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는 칠십삼 점 사 킬로그램 미터를 나타냅니다. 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삼 점 영 초, 이백 킬로미터까지 팔 점 삼 초 만에 도달하며 성능을 증명하는 무게 대비 출력비는 동급 최고인 톤당 사백팔십팔 마력에 달합니다. 참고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만큼 전기주행도 가능한데요. 총 다섯 개의 리튬이온 모듈로 구성된 배터리팩 에너지 용량은 칠 점 사 킬로와트아워로 이를 통해 최대 삼십일 킬로미터를 전기 모드로 달릴 수 있습니다. 또한 표준 전기차용 전력 공급 장치로 충전 시 약 이 점 오 시간 만에 배터리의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 주행 모드에 따라 주행 중 엔진을 통해 충전도 가능합니다. 해당 모델에 탑재된 신형 삼 점 영 리터 엔진은 경량화를 통해 브이팔 엔진과 비교해 크기와 무게가 획기적으로 줄었는데요. 브이팔 엔진 대비 오십 킬로그램 가벼운 백육십 킬로그램을 나타내며 출력과 토크는 각각 오백팔십오 마력, 오십구 점 일 킬로그램 미터를 보입니다. 또 아투라의 전기모터는 구십오 마력과 이십이 점 구 킬로그램 미터 토크를 발휘하고 기존 방사형 자속 모터보다 크기는 작고 전력 밀도는 높은 축방향 자속 모터가 사용된 부분이 특징입니다. 이 밖에 아투라에 탑재된 팔 단 에스에스지 변속기는 하이브리드 슈퍼카를 위해 특별히 설계됐는데요. 후진기어 없이 전진으로만 팔 단을 구성하고 기계식 후진기어 대신 이 모터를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방식으로 후진 시 사용됩니다. 아투라는 맥라렌의 초경량 아키텍처 엠씨엘에이가 적용된 최초의 모델이기도 한데요. 차체는 물론 새시 powertrain까지 차량 전반에 걸쳐 초경량 엔지니어링으로 설계되며 건조 중량은 천삼백구십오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해당 모델의 차체 크기는 전장, 전폭, 전고가 각각 사천오백삼십구 밀리미터, 이천팔십 밀리미터, 천백구십삼 밀리미터의 휠베이스 이천육백사십 밀리미터로 콤팩트한 사이즈를 보입니다. 여기에 이인승 알더블유디 방식인 만큼 오롯이 달리기 성능에만 포커싱이 맞춰진 모습입니다. 맥라렌의 디자인 철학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라고 하는데요. 군더더기 없는 차체 라인과 매끄러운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무엇 하나 불필요한 요소도 없고 aerodynamic 성능과 냉각을 위한 최소한의 디자인을 띠고 있습니다. 또 실내는 운전자 중심으로 디자인된 모습인데요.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모든 선택과 핸들링 성능을 강화시키는 컨트롤 장치는 스티어링 휠에 탑재되고 인체공학적 설계를 바탕으로 스위치는 되도록 줄이고 운전자는 스티어링 휠을 잡은 상태에서 원하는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마치 에프원 차량 실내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이 밖에 이 모드를 포함해 총 네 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하는 아투라 주행 모드 중 컴포트 모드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엔진을 비활성화시키지만 빠른 가속과 전력 사용이 필요한 경우 지능적으로 사용 범위와 효율성을 발휘합니다. 또 스포츠 및 트랙 모드의 경우 응답성과 가속 성능을 극대화하며 공격적인 드라이빙 성능을 제공하고 모드에 따라 댐퍼의 견고함과 전자식 차체 제어 장치는 운전자 선호도, 날씨, 도로 조건 등을 반영합니다. 한편 아투라에는 두 개의 고화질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 스마트폰 미러링을 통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auto를 지원합니다. 또 stop and go 기능을 포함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주행 편의 장치 작동 여부를 선택할 수 있고 무선 통신을 통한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역시 제공됩니다. 한편 아투라에 대한 기본 보증은 오 년 칠만 오천 킬로미터가 제공되고 배터리는 육 년 칠만 오천 킬로미터, 차체는 주행거리 제한 없이 오 년 보증이 제공됩니다. 해당 모델의 국내 판매 가격은 이억 구천구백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시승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도어 열리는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죠. 확실히 슈퍼카다운 면모를 띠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실내는 굉장히 단촐한 구성인데요. 어, 이 운전대에도 별다른 버튼이 없고 굉장히, 어, 주행에만 집중되는, 어, 모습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계기판 위쪽으로, 어, 버튼이 위치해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것들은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스포츠, 트랙, 컴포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버튼은 일렉트릭, 컴포트, 그리고 스포츠, 트랙 이렇게 맞춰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속에서는 전기 모터를 활용해서 달리는 방식을 띠고 있습니다. 어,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중립 주행 모드에서 시작이 되고요. 시트는 굉장히 콤팩트한 사이즈를 띠고 있는 스포츠 버킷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컴포트 모드에서는 앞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저속 상황에서는 전기 모터를 활용해서 달리는 방식을 띠고 있고요. 전기 모터는 여기 게이지가 나오, 나와 있죠. 지금 현재는 칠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측으로는, 어, 엔진을 활용해서 달리면 몇 킬로미터를 더 달릴 수 있는지 표시되어 있고요. 이 상황에서도, 어, 예를 들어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임의대로 컴포트 모드를 활용하면 엔진이 활성화되고요. 실내로도 굉장히 우렁찬 엔진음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는 또 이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죠. 트랙 모드에서도 계기판 디자인이 바뀝니다. 각각의 주행 모드의 특성에 맞춰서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방식을 띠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성능 모델이지만 주행하는 데는 그다지 큰 부담 없이 달릴 수 있는 부분이 해당 모델의 주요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브레이크에 대한 담력은 생각보다 조금 강하게 밟아야 되는 스타일을 띠고 있고요. 이렇게 가속 페달 살짝씩만 밟아도 굉장히 고성능 모델을 운전하고 있다는 느낌을 고스란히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과속 방지턱도 여느, 어, 경쟁 모델들보다 굉장히 편하게 넘을 수 있는 부분도 장점이고요. 어, 또 차체 높이도 요 앞쪽에 위치한 버튼을 이용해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이런 과속 방지턱을 넘을 때의 부담감이 덜하다는 부분이 해당 모델에서 마음에 드는 요소 중 하나라고 꼽을 수 있겠습니다. 승차감은 여느 슈퍼카들과 동일합니다. 굉장히, 어, 도로에 아주 다양한 정보를 고스란히 운전자에게 전달하는 모습인데요. 뿐만 아니라 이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낮습니다. 어, 여느 모델들에 비해서 지금 앞쪽에 보시는 마티즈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마티즈보다 차체가 더 낮아요. 그래서 굉장히 도로에 밀착한 듯한, 어, 그런 주행 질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각각의 주행 모드에 따라 또 변별력을 굉장히 갖추고 있는 부분도 이 아투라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컴포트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로 변환하면, 어, 전반적인, 어, 요 가속 페달에 대한 감각이나 운전대의 무게감, 이런 것들이 아주 미세하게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투라 같은 경우는 저속에서는, 어, 전기 모드를 통해 순수 전기차와 같은 주행 질감을 나타내고, 또 이 컴포트 모드로 주행 상황에서 운전자가 원할 때면 언제든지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한다는 부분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고속주행 상황에서의 안정감이나 음, 저속에서의 아주 이 민첩한 핸들링 성능, 이런 부분들 아주 어, 슈퍼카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소양은 모두 갖춰진 모델입니다. 여기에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방식이 더 플러스 되면서 아무래도 효율성도 높고 또 이 어, 도심이나 전기로만 달려야 될 상황에서는 아주 만족스럽게 그런 부분을 충족시킬 수도 있고요. 여러모로 앞서 시승했던 페라리의 이구육 지티비와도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이구육 지티비보다는 물론 사양에 따라 조금, 음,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일상주행에서 그래도 좀 더 덜 부담스러운 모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뭐 가속감 같은 경우는 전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또 이 스티어링 휠의 반응도 굉장히 콤팩트한 차체와 궁합이 잘 맞고요. 변속기 세팅은 의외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 다른 슈퍼카들에 비해서는. 네, 오늘은 이렇게 맥라렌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아투라를 만나봤고요. 어, 뭐 짧은 도심 위주의 짧은 시승이었지만 아투라만이 갖고 있는 요 고유의 매력을 느끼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시내 주행에서 굉장히 재밌게 달릴 수 있는 모델이라는 생각을 갖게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맥라렌 아투라를 만나봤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웅기였습니다.